주님의 제자된 정형규가 우리 버가모 교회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부터 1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이 버가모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 7개 교회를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버가모로 시작해서 다 이렇게 돌게 될 거예요. 7개 교회. 근데 사실은 이곳은 버가모 교회가 아니에요. 근데 버가모 교회라고 왔어. 그래서 여기는 사실은 그 애굽의, 그러니까 이집트의 세라피스 신전이에요, 신전. 우리가 돌아오는 입구에 그 신전 모양이 있었죠. 우상의 모양이 있었잖아. 그게 이제 애굽에 있는 세라피스 신전이에요. 세라피스 신전이 있는 곳이었지만 그곳 위에다가 교회를 건축한 거야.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그곳에는 사탄의 위가 있는 곳이었는데 그곳에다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7개 교회를 이 버가모를 시작으로 딱 돌아보게 될 텐데 왜 7개 교회일까? 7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예요. 완전하다 이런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7이라는 숫자는 이 3이라는 숫자와 4라는 숫자가 합해진 수를 이야기하는데 이 4라는 숫자는 동서남북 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땅 전체의 개념이고 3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숫자예요. 3, 하늘이라는 숫자예요. 그래서 하늘과 땅을 다 합한 수가 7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7이라는 숫자는 완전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뭐 7번, 뭐 7년, 70년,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는 완전한 시간을 지났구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7개의 교회를 기록해놨어요. 이 7이라는 의미는 성경에 나오는 모든 교회, 이 땅의 모든 교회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7교회에 주시는 말씀이라는 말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대표하는 말씀. 그래도 우리가 뭐다? 바로 거룩한 성전이죠. 우리가 성전이잖아. 다 잊어버렸구나. 자, 너희는 너희가, 자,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는 애들 몇 명 있구나. <laughs> 이거 왜 해야지, 이런 거는. 주제 선고였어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지. 우리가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7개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다라는 말은 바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 그래서 7개 교회의 말씀은 그 당시 그냥 주신 말씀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기록에는 지나간 이야기와 지금의 이야기와 다시 올 이야기를 내가 듣고 기록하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난 이야기는 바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버가모 교회의 모습, 지난 버가모 교회의 모습, 그리고 그 당시의 모습, 그리고 지금 우리의 모습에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다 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버가모를 우리가 왜 왔다? 아, 버가모 교회, 지금 우리는 버가모 교회를 다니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버가모 교회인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들에게 주시는 말씀, 그것이 바로 방금 읽은 말씀이에요. 7개 교회 중에 칭찬만 받은 교회가 2개가 있고, 또 칭찬과 책망을 받은 교회가 또 3개가 있고, 나머지 2개는 뭐냐 그러면은 책망만 받은 교회. 그래도 우리 안에 22명이 있지만, 저와 아내와 함께 24명이 있지만, 이 가운데에는 칭찬만 받는 사람만 있을 수 있고, 또 칭찬과 책망이 함께 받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책망만 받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 24명 안에 그게 내가 되어줄 수 있고 누가 다 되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조명해 봐야 되는 거죠. 나는 과연 내가 버가모 교회로서 내가 이 말씀에 책망받는 존재인지 칭찬받는 존재인지를 봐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말씀 한번 봅시다. 한번 그거 보면서 한번 봐봐요. 자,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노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진 이가 이르시되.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진 이는 누굴까요?
말씀이죠, 말씀. 좌우의 날선 검이니까 말씀의 검이죠. 우리가 말씀의 검 할 때 여러분들 그 일본도 알죠? 일본 칼. 일본 칼을 집어넣을 때 어떻게 집어넣는지 알아요? 뺄 때 싹 빼고 난 뒤에 싹 쓰고 난 뒤에 다 집어넣을 때는 칼등을 손으로 딱 대고, 칼등에는 칼날이 없어요. 칼등에 손을 대고 쭉 이렇게 넣어요. 자세히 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양날성 검이에요. 양날성 검이란 말은 뭐냐면 이쪽도 날이 있는데 이쪽도 날이 있다는 거야. 그거는 이렇게 집어넣을 때 이렇게 집어넣으면 손이 잘리겠죠. 양날검은 아주 위험해요. 상대편을 죽일 수도 있지만 그 반대편 칼날이 나를 죽일 수도 있는 거야. 그게 바로 양날검이라는 거야. 그래서 옛날 칼 이렇게 하는 거는 한날검이에요. 한쪽만 베일 수 있는 거야. 근데 한쪽은 나는 안전한 거야. 양날검이라는 의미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쪼갤 수도 있지만 그 말씀이 동일하게 나의 마음도 쪼개야 된다는 거예요. 자, 야, 똑바로 걸어! 라고 이야기했으면 내가 똑바로 걸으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전하는 거지만 나도 그 말씀을 따라서 똑바로 걸어야 된다는 거야. 나는 여러분들 보고 똑바로 걸으라 이야기해놓고 나는 내 마음대로 걸으면서 똑바로 걸으라고 할 수 없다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 이 양날검이라는 것은 전하기도 전하지만 내가 여러분들한테 전하기도 전하지만 나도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야 되는 거야. 그 여러분들하고 벌써 이제 4일째, 5일째 지나가면서 내가 여러분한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양날검으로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거예요. 어제 주일날 여러분들 보셨지만 너무 재밌었죠? 특별한 일들도 많았고, 그래서 이런 일들을 만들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저는 똑바로 걸어갔어요. 나름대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이 양날검으로 나의 마음의 검을 통해서 이 말씀을 지켰듯이 여러분들도 이 말씀 한번 지켜보세요 라고 저는 전해드리는 거예요. 자, 양날검을 가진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 내가 아노니. 그래서 버가모에 사는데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사탄의 권좌, 세라피스 신전이 있는 곳이고 이곳은 신전이 있는 곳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교회를 개척했다. 아이, 훌륭하다. 자, 권좌가 있는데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믿음을 버리지 않았다. 자, 안디바라는 사람이 여기다 교회를 개척한 거야. 감독이죠. 담임 목사님인 거지. 그때에 사단의 위가 있는 곳에서 교회를 개척하니까 결국 이 안디바가 순교를 당한 거예요. 안디바가 순교를 당하기까지 교회를 개척한 것 훌륭하다. 정말 대단하다. 그 칭찬을 받는 거예요. 자, 다음 버가모 교회는 칭찬과 함께 책망을 받는 교회예요. 이제 책망의 말씀을 볼게요. 그러나 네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거기, 자, 책망할 것이 있는 뒤에 거기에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고 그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음행하였느니라. 아, 동네에 누가 죽었대. 동네에 이제 어른 한 분이 죽었는데 그분이 어디에 묻힐 거니까 뭐 그 관계되신 분 오세요. 이렇게 이제 지금 그 광고를 했네. 자, 이제 계속해서 책망할 것이 있는데 너희들이 발람의 교훈을 따랐다라고 해요. 발람 잘 모르죠, 발람. 그럼 그 발람이 또 누구냐라고 또 이야기하는데 그 다음에 15절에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자, 니골라라는 말은 무너뜨리다 이런 말이에요. 헬라어로. 발람이라는 말도 히브리어로 무너뜨리다 이런 말이에요. 멸망하다, 무너뜨리다, 넘어뜨리다 이런 뜻이에요. 똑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발람의 교훈을 따랐다라는 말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랐다라는 말이 같은 말이에요. 비슷한 말이에요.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누구냐 하면 영지주의자들이에요. 영지주의가 뭐죠? 영지상주의야. 내가 몸으로 나쁜 짓을 했어. 도둑질을 했어. 그건 몸이 했다는 거지. 근데 나는 정신적으로는 이게 나쁜 짓이라고 알고 있어. 그래서 나는 하나님만 향하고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는 깨끗하다는 거예요. 이 몸은 원래가 악하다는 거예요. 몸이 행하는 건 원래 악한 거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여기다가 뭘 마시든 무슨 행위를 하든 음행을 하든 그건 몸이 하는 악이고, 근데 나는 머리는 뭐다? 하나님을 믿고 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 그러니까 나는 괜찮다라고 하는 게 영지주의야. 내가 쉽게 설명하는 거예요. 니골라당이나 이 발람의 교훈이라는 게 바로 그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야, 뭐 어떻노? 뭐 교인이라고 뭐 성도라고 다 그렇게 해야만 살아야 되나? 이럴 수도 있잖아. 괜찮아. 뭐 이것도 괜찮아. 그거 한 번 한다고 뭐 어때? 우리가 원래 그런 존재잖아. 라고 가르치는 게 바로 이 니골라당 발람의 교훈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들을 무너뜨리는 방법이 바로 이 발람의 교훈이에요. 발락 왕이, 발락은 왕이고 발람은 선지자예요. 발락 왕이, 모압 왕이 발람 선지자에게 찾아온 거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너뜨리고 싶습니다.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이 발람이 뇌물을 받고 그 방법을 가르쳐줘요. 그 방법이 뭐냐면 음행하는 거야. 이방 여인들과 음행하도록 타락시켜주는 거야. 그 타락함을 통해서 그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몇만 명이 죽는 일이 일어나요. 바로 그것이 바로 이 버가모 교회의 책망받을 일이라는 거예요. 동일하게 버가모 교회가 세워질 때는 순교자까지 있으면서 세워졌는데 그 교회를 지켜내는 자들이 발람의 교훈을 따르고 니골라 당의 교훈을 따랐다는 거예요. 양손을 쥐고 있다는 거예요. 한 손으로는 하나님을 쥐고 있으면서 다른 한 손으로는 세상을 쥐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히브리어로는 바벨이에요. 바벨. 여러분들 바벨탑 알죠? 바벨탑. 바벨이라는 히브리어가 베트, 베트, 라메드라고 적어요. 글자 세 가지 글자로 적어요. 베트, 베트, 라메드. 이게 이제 히브리어예요. 이걸 배우면 아는데 베트, 베트, 라메드라는 글자로 세 글자를 통해서 그거를 바벨이라고 해요. 바벨. 바벨이 무슨 뜻이냐면은 베트라는 말은 집이라는 뜻이에요. 집. 집. 베트, 베트. 그 집이 두 개죠. 베트, 베트, 라메드라는 말은 교훈하다, 가르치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집이 두 개고 배운다는 거야. 집 두 개에서 배운다는 뜻이에요. 그게 바벨이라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들 학교에서는 천지 창조를 배웁니까? 아니면 진화론을 배웁니까? 진화론, 빅뱅을 배우잖아. 한번 빵 터지면서 이 세계가 시작되었다. 빅뱅, 진화론. 그것도 시험 칠 때는 여러분들 진화론에 대해서 시험을 답을 적어야 정답이잖아. 근데 교회에 오면 또 뭐예요? 아니야. 천지 창조는 하나님께서 하셨어 라고 배우는 거야. 두 군데의 집에서 배우는 거야. 사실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지나왔으니까 그렇지 사실 이게 상당히 혼란스러운 거야. 뭐 어릴 때 학교에서 선생님은 진화론이라고 가르치고 이게 정답이라고 가르치고 진화론이라고 적어야만 그게 동그라미를 쳐준단 말이야. 근데 교회에 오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대. 그게 또 아멘 아멘해. 뭐가 맞지? 이렇게 크니까 결국 뭐야? 양손 집에서 두 집에서 배우는 거야. 세상 나가면 술 먹고 방탕하며 마음대로 살다가 교회 오면 깨끗하게 입고 와서 거룩한 척.
두 집에서 배운다. 두 가지를 다 잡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바벨이라는 거예요. 바벨. 벳, 벳, 라멧, 바벨. 버가모 교회의 책망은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순교자가 있으면서까지 교회를 개척했는데 그 교회의 성도들이 그 교회를 유지하지 못하고 두 가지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긴다. 니골라당의 교훈을 받아들이고 발람의 교훈을 받아들여서 세상에서 마음껏 즐기다가 교회 올 때는 거룩한 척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삶이 여기에 비춰봐야 된다는 거예요. 양날성 검이라는 거야. 그 검으로 한번 비춰봐야 된다는 거죠. 내가 교회 올 때는 거룩한 척, 세상 속에서는 세상에 맞춰서 교회 안 다니는 척, 그렇게 살지 않았나 이 말. 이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바벨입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선택하셔야 됩니다. 선택하셔야 돼요. 어제 우리가 신하와 신하가 세례받는 것을 보셨지만 여러분들 그 신하가 세례받고 그 뒤에 아빠가 울었어요. 딸을 안고 우는 거야. 왜 울겠어요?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왕따를 당하면서 살잖아. 자기 딸이 학교에서 친구들이 왕따 시키는 거잖아. 기독교인하고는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야. 그런 왕따를 당하는 딸이 그렇게 신앙을 지켜서 오늘 여러분들 보는 앞에서 세례를 받는 그 모습을 보고 아빠가 눈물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양손 쥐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한 손 하나님만 붙들고 사는 그 삶 속에서 고난당하면서 세례받는 그 자신의 딸을 보면서 눈물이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니골라당의 말씀은 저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오셨으니까 내가 거룩한 척 하나님 말씀 전하고 아이고 내가 목사인데 선교사인데 이렇게 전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가도 나는 동일하게 매일 또 말씀 보며 예배하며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엎드려야 돼요. 그걸 나는 동일하게 계속 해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붙들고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운데 여기까지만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이 말씀을 내 마음속에 넣어서 정말 내가 니골라당은 아닌가, 내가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는 아닌가 돌이켜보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